Wow, So unten, riesig da, Karpfen oh. so. Das ist wow. doch so ein japanischer ja, ja. Koi Fisch. Koi ja, genau. Hm. Wow. <laughs> Schön. Wir erwarten etwas zum essen vielleicht.

Wetter ist schön geworden. <laughs> das war mal eine Zugbrücke. Ja, ich weiß, ja. Früher konnte man die, ja, weiß, ja. kann man, man die Aha. da. Hä? Ah ja. Gehört ja. nicht zu jemandem oder so. Also. Das ist öffentlich. Das gehört zur Burg. Ah ja. 자, 미소네. 응, 야, 오케이. 먹을 거 없는데. 응, 먹을 거 없어. 미안해. 메 야, 이빨까지 다 보여주냐? 응? 풀을 좀 뜯어줄까? 응? 이거 먹을 수 있냐, 이거? 먹을 수 있네? 하나 더 줄게. 자. 여기 성 앞에서 저희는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So brauche ich keinen. Auch. Aha, da kann man auch Kaffee nehmen. Leider mhm. haben wir Kaffee schon dabei. Dann gehen wir. Ah, die ist auch herzlich gemacht, schau mal. <laughs> 상가를 아, 하젤무스. 아, 이거 하젤무스. 이게 하젤무스 나무인가 보네요. 어. 푸르가오가 사과로 유명한데, 사과꽃이 필때 너무 예쁠 것 같은 풍경입니다. 아마 사과꽃 필 때쯤 이쪽 지방에 한번더 와야 될것 같아요. 도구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게 뭐냐면 포크인데 이게 초콜릿뽕류 만드는 포크에요. 근데 딱 뿌리 뽑기엔 너무 딱 맞는 도구더라고요 크기도 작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게 해서 들고 왔습니다. 짠또 있던데 이렇게 이건 뭐 리드 로카이는디지 자, 이제, 초원에 보면 이렇게 냉이들이 있는데, 지금 이게 시간이 가면 잘안 보이거든요. 다른 풀들이 많이 자라갖고. 냉이는 이렇게 바닥에 딱 붙어서 자라는 거라서. 흙을 좀 틀어주고. 냉이, 두 번째. 뚜껑 쑥, 이제. 밥을. 드라이. 민들레. 출발했던 저 교회로 돌아갑니다. <laughs> 라면 끓여 먹었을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 지금 자동차들이 많이 주차이네요. 일찍 잘 끓여 먹었네. 아가타, 플레키 브라우니, 에베레스트. 이렇게 이름이 있는데요. 얘네들 이름이 누구의 이름이냐? 바로 얘네들입니다. <laughs> 얘네들에게 붙어 있는 이름이네요. 세, 세셀리? 아, 니가 세셀리냐? 오는 거 보니까 니가 세셀린가 보다. 어, 먹을 거 없는데? 안녕, 간다, 미안. 먹을 건 없어요.